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날 성경 공부를 또 하게 됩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의 일 차 전도 여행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안디옥에서 살라미로, 또 구브로섬의 바보로, 또 버가로, 또 안디옥으로, 또 이고니온, 루스드라, 더베, 다시 돌아서 아탈리아 통해서 안디옥으로 오는 것이 일 차 전도 여행이고, 특별한 내용들은 이 바보, 어, 구브로섬에서 어, 총독 서기오 바울에게 전도를 하게 되고요. 또 이 루스드라에서 앉은뱅이를 고치게 되고요. 어, 이 비시디안 안디옥에서 교회 장로들을 이제 돌아오는 길에 세우게 되고, 이 버가라고 하는 곳에선 마가가 도망가는 그런 내용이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이제 마지막 일 차 전도 여행의 마지막 부분인데, 예루살렘 공의회의 소집. 이 안디옥 교회에서 할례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 안디옥이라고는 아까 우리 처음에 떠나갔던 그 안디옥의 시리아, 수리아 안디옥에서의 그 교인들의 구성은 유대인들만 있었던 게 아니고 이방인들도 함께 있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할례 문제가 어, 생겨지기 시작했어요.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외부에서 온 사람들과 그렇지 않아도 된다는 바울과 어, 바나바 사이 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꼭 할례를 받아야지 구원받을 수 있어. 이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그 당시에 할례를 받아야 된다, 이런 부분에 이제 율법적인 부분을 나누게 되어졌고, 이 부분이 이제 결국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바울과 바나바와 사람들을 예루살렘으로 파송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공의회에서 소집이 됐어요. 이 안디옥 교회에서 발생한 할례와 구원의 문제에 대한 내용입니다.
많은 논쟁 후에 야고보의 제안이 채택이 되어지게 됩니다. 베드로도 이야기하죠. 주님은 이방인을 차별하지 않았는데 너희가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질 수 없는 멍에를 이방인에게 지우려 하느냐? 이렇게 베드로가 이야기를 하고요. 야고보는 이방인 중에 믿는 자에게 할례로 인해 더 이상 괴롭게 하지 말라. 단지 우상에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 하라고 편지하자. 이방인 중에 믿는 자에게 할례로 인해, 그러니까 할례가 구원받고 구원 안 받는 거에 중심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가 바울과 바나바 외에 유다와 실라를 함께 안디옥으로 다시 보내게 되어지고, 이때 결정된 내용을 안디옥 교회에 전달하게 됩니다. 이 바울과 바나바가 안디옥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게 되고요. 이제 바울과 바나바가 갈라지는 상황이 생겨지게 되는데, 이 갈라진 배경에 일 차 전도 여행 때 수행원이었던 누구요? 마가 요한. 아까도 어, 그 지도에서 봤지만 마가 요한이 중간에서 이제 도망을 가게 되고, 또 같이 데려가자. 이 차 전도 여행도 같이, 같이, 같이 데려가자. 같이 데려가지 말자. 뭐 이런 내용이 이, 발생하면서 바울과 심하게 바나바가 이제 다투게 되어지고, 결국은 바나바는 마가 요한을 데리고 배를 타고 구브로로 선교여행을 가고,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이 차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주의 종들이 다툼이 생겨져서 사온 이런 상황도 생겨지긴 하지만, 또 그 이면에는 또 하나님이 바울에게는 바울, 또 바나바에게는 바울, 바나바에게 맡겨진 사역을 감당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은 아니었나 하는 그런 생각도 갖습니다. 자, 구브로의 바나바 무덤. 구브로, 바나바의 고향이 구브로라고 얘기했었죠. 무덤. 자, 사도들의 서신 수신 지역들. 이게 이제 바울이 있을 때에 이제 서신을 전하게 되어지는 내용이고, 우리 빨간 거는요, 요한이 계시록을 보낸 아시아 일곱 개 교회. 이게 뭐가 뭐 서머나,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에베소. 나중에도 이제 또 다루게 될 거지만 요한계시, 요한이 계시록을 일곱, 아시아 일곱 교회, 아시아 일곱 교회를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바울 서신의 수신 교회와 지역. 어, 바울이 보낸 곳은 어, 고린도, 또 여기 에베소, 골로새, 갈라디아, 빌립보, 데살로니가, 뭐 이런 내용, 이런 지역으로 복음을 전하게 되고, 요 로마, 이 내용도 이제 차차 더 구체적으로 알게 됩니다. 요, 요런 내용들을 어, 우리가 좀 이해를 하고 있으면 어, 또 성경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뭐 수시로 많이 나오니까요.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전체 일 차 전도여행을 한번 정리하고 넘어갑니다. 안디옥 교회에서, 수리아 안디옥 교회에서 선교사를 파송하게 되고, 또 살라미 바보 쪽을 통해서 어, 구브로로 어, 전도여행을 가면서 총독이 전도가 되게 되죠. 버가라고 하는 지역에서 마가가 요한이, 마가 요한이 돌아가게 되고, 에, 안디옥 이고니온에서 회당 설교를 하게 되고, 회당을 중심으로 설교하게 된다고 그랬죠. 왜 그러냐면 가는 곳마다 그렇게 회당에서는 새로운 사람들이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를 주니까 사람들이 모인 곳에서 전도하기 쉬운 거죠. 복음 전도의 반대를 받게 되고, 루스드라에서는 안진뱅이를 고치게 됩니다. 더베에서는 많은 제자를 삼게 되고, 다시 돌아오는 길은 루스드라, 이고니온, 비시디 안디온, 버가, 아탈리아를 통해서 다시 수리아 안디옥으로 오게 됩니다. 예루살렘 공회가 소집이 되는데 이 안디옥 교회의 할례 문제 때문에 했고, 또 야고보의 제안을 통해서 마무리가 되었다. 이 내용이 이제 일 차 전도여행의 마감으로 정리가 되어집니다. 자, 이 내용이 이제 우리가 봤던 일 차 전도 여행의 내용이죠. 자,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과 서신서, 배경 바라보기, 시대 고찰. 바울은 사십육 년 삼월경 일 차 전도여행을 떠난 후에, 일 차 전도여행을 떠난 후에 사 년 만인 사 년 만인 오십 년 삼월에 이 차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되고, 삼 차, 삼 차 전도 여행을 떠나게 오십삼 년 유월까지 보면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 사이에 삼 년, 그러니까 일 차 전도에서는 사 년, 일 차에서 이 년, 이 차 전도 여행을 가려고 준비할 때는 사 년, 또 이 차에서 삼 차 할 때는 삼 년 정도가 소요가 되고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으로 나누게 됩니다. 바울 당시에 고린도 총독은 갈리오였고요. 고린도에 있는 총독이 갈리오였고, 그의 부친은 유명한 웅변가 세네카였으며 동생은 세, 네로 황제의 스승이었던 철학자 세네카였다. 예, 당시에 가, 가장 유명한 철학자였죠. 그런데 그 아래서 배웠던 네로가 나중에 이제 미치죠. 이제 정신을 못 차리는 그런 상황이 생겨집니다. 갈리오의 고린도 총독 재임 연대가 오십일 년, 오십이 년이 바울의 선교 연대를 그때 당시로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이때 에라스도는 고린도시의 재무 담당을, 재무를 담당했던, 어, 고관이었어요. 바울의 전도를 듣고 기독교로, 기독교로 개종이 됐고, 그는 육십오 년 네로의, 에, 그 반란 때 세네카가, 어, 죽게 됩니다. 이때 자살을 강요당해 죽게 되어지죠. 지리적 고착. 바울의 이 차 전도지는 일 차 때 바나바와 함께한 여행지와는 조금 달리 안디옥에서 출발해서 길리기아, 길리기아는 다소, 다소는 누구 고향이었다 그랬죠? 바울의 고향이었다는 거죠. 일 차에 들렸던 더베, 루스드라, 이고니온, 비시디안, 안디옥을 지났고요. 북서쪽을 향해 가다가 드로아에서 본래의 계획을 바꿔서 마게도냐 지역으로 가게 됩니다. 이제 지도를 볼, 볼 때도 이제, 에, 말씀을 드릴 거고요. 넵볼리아, 빌립보, 암비볼리, 아볼로니아, 데살로니가, 베레, 아덴, 고린도, 겐그리아를 들르게 됩니다. 다시 소아시아 지역 에베소를 거쳐서 가이사랴에 도착한 후에 예루살렘을 들렀다가 파송지 안디옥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의 중심지는 터키와 그리스, 지금의 현재 지역입니다. 이제 지도를 보면 조금 더 이야기가 쉽습니다. 자, 예루살렘에서 안디옥, 실루기아라고 하는 다소, 더베, 루스드라, 이고니온, 비시디안 안디옥이라고 그랬죠. 여기서 어디까지 가냐? 아까 얘기했던 드로아까지 가게 되는 거죠. 여기서 환상을 보면서 이 비두니아 쪽으로 가기를 원했지만 하나님이 원하셨던 것은 이 마게도냐의 쪽으로 환상을 보여서 이곳으로 가게 됐어요. 이제는 복음의 역사가 아시아 쪽이 아니라 유럽 쪽으로 변경이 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쫓아가는 게 제일 바르고 올바른 모습입니다. 자, 문화적 고척, 고찰. 이 로마의 시민권, 브루스에 의하면 로마인은 로마의 행정구역 안에서는 로마 법의 보호를 받았다고 전한다. 뭐 예를 들면 로마가 점령하고 있던 모든 곳에서는 다 로마 법을 다른 나라라 할지라도 인정을 받는. 예를 들면 미국이 미국 시민권을 가진 사람 우리나라에 와서도 우리나라의 모든 것을 다 적용받는 것이 아니고 미국의 법으로 보호를 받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로마법에 의하면 로마 시민권을 갖는 자는 죄를 범한 경우 죄가 확정되기 전까지는 쇠나 뼈조각으로 달린 채찍을 맞지 않는다. 가혹한 신문을 당하지 않는다. 십자가를 지는 일도 로마인들은 하지 않았다고 해요. 그래서 사십 대 감한 매를, 매를 맞지 않았고 십자가형도 면제되었다. 본인의 동의에 의해서만 재판을 지역에서 받을 수 있었지만 마음에 들지 않았을 땐 황제에게 직접 항소할 수도 있었다. 당시 로마법에는 제국 내 각 민족들이 자신들의 신을 섬기는 것이 허용되었지만 타민족에게 자신들의 종교를 강요하는 행위는 금지되었다. 이 로마 시민권은 돈을 주고도 샀고요. 획득할 수도 있고 상속도 됐다. 바울의 부친은 로마 군대에게 천막을 제공한 대가로 많은 부를 누릴 수 있었고 로마 시민권도 그래서 얻은 거죠. 이때 바울이 태어날 때 로마 시민권을 가진 자였던 것을 보면 상속을 받은 거였다는 거예요. 그런 내용도 우리가 성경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본문 탐구하기. 이 바나바와 갈라진 후 실라와 함께 이 차 전도여행을 떠난 이 바울은 길리기아 지역을 거쳐 일 차 전도 지형지, 아까 얘기했던 더베, 루스드라, 이고니온, 비시디안, 안디옥을 거쳐서 브루기아, 갈라디아 땅으로 갔, 갔다. 그리고 무시아 앞에 도착했어. 아까 봤던 그 제가 중심에 있는 모습이죠. 그렇죠. 북쪽 비두니아로 가려고 했지만 예수의 영이 허락지 않아 드로아로, 아까 얘기했던 왼쪽으로 드로아로, 드로아로 유럽 쪽으로 가게 된 거죠. 마게도냐의 환상을 보고 계획을 받고 배를 타고 사모드라게 섬을 지나 네압볼리에 도착했다. 그곳에서 빌립보로 간 바울은 루디아를 만났고 점치는 귀신 들린 여자를 고침으로 감옥에 갇히게 되고, 지진이 감옥문에 열려 자결하려는 간수장에게 복음을 전하고 세례를 주게. 이것이 빌립보에서 일어난 내용이죠. 빌립보를 떠나 암비볼리 아볼로니아를 지나 데살로니가에 도착하여 말씀을 전하는 가운데 유대인들의 핍박으로 밤에 베레아로 피신하고, 그래서 유대인들을 쫓, 유대인들이 쫓아오자 배로 다시 아덴으로 피신하게 되어집니다.
아덴은, 아덴에 온 이 바울은 부활을 전했지만 큰 전도의 성과 없이 고린도로 내려가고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며 브리스길라 부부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장막을 치는 자기 아버지가 <laughs> 그런 일을 해서 도와, 도움이 됐던 그 모습이 영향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브리스길라의 부부와 함께 장막을 치면서 복음을 전하게 되어지죠. 이 아덴에서는요, 자기가 멋지게 배웠던 지식으로 철학적인 모습으로 전하려고 했지만 결국 복음이 전하지, 전해지지 않게 되죠. 이때도 유대인들이 대적하여 재판정에 서게 된 다음 귀로길로 겐그레아에서 서원대로 머리를 깎은 후에 배로 에베소에 도착하게 되고 유대인과 변론한 후에 가이사로 사랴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 교회 안부를 물은 후 파송지였던 다시 수리아 안디옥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 가이사랴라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 얘기하면 뭐 인천쯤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 통해서 다시 수리아 안디옥으로 북쪽으로 올라가게 되는 거죠. 자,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 수리아 안디옥에서 더베까지 바나바와 갈라지는 실라를 데리고 이 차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수리아 지역과 길리기아 지역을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했고, 이때 길리기아 지역에 있는 다소에 들렸음이 틀림이 없다. 길리기아 지역을 떠나 더베에 도착하게 됩니다. 자, 길리기아 지역에 있는 사진을 소개합니다. 자, 안디옥에서 실루기아, 길리기아, 다소에서 더베로 갔다 하는 내용. 요 루트를 쫓아가는 거죠. 계속해서 봅니다. 루스드라에서 바울과 실라는 디모데를 만나 할례를 행한 후 전도여행에 합류한다. 이 디모데는 아버지는 헬라인, 어머니는 유대인으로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서 복음의 형제들에게 칭찬을 받는 자였다. 할례를 베푼 이유는 아버지가 헬라인이므로 원만한 전도를 이루기 위해서. 루스드라 주위의 여러 성들을 돌아다니며 예루살렘에서 결정된 규정들을 가르치게 됩니다. 복음을 전하게 되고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믿는 자의 수가 늘어나게 됩니다. 이 루스드라에서. 아, 아까 일 차 전도여행에서 앉은뱅이가 고침을 받게 된 곳이죠. 루스드라라고 하는. 자, 더베에서 루스드라에서 어, 디모데에게 세례를 주고 그 내용을 소개합니다.
자, 드로아에서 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지역을 지나 무시아 지역에 도착하게 되고, 무시아 지역에서 북동쪽 비두니아로 가려고 했지만 예수의 영이 허락지 않아 드로아로 갑니다. 드로아에서 마게도냐 사람의 환상을 보고 마게도냐의 전도 여행을 시작하죠. 이 드로아에 있는 반구터입니다. 자, 드로아 항구터를 이야기하고, 여기서 환상을 보고 우리가 무시아, 무시아, 아시아 말고 무시아라고 하는 것이 이 무시아예요. 무시아. 아시아 일곱 개는 이렇게 있는 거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이 드로아에서 환상을 보는데 무시아로 가려고 했지만 비두니아. 그런데 하나님이 어디로? 마게도냐로 인도했다. 자, 이 부분을 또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드로아에서 빌립보까지, 드로아에서 배로 백육십 킬로미터 항해한 후 사모드라게 섬에 도착한 드로, 드로아에서 마게도냐의 네아폴리까지는 배로 이 일 거리다. 또 네아폴리에서 십삼 킬로미터 육지로 여행할 빌립보에 도착하게 된다. 바울이 네아폴리에서 빌립보까지 간 에, 에그나티아 길은 비씨 백사십팔 년 로마 건설 육 미터 폭의 길이다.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육 미터 폭이 뭐, 뭐 크지 않아 보이지만 그때 당시는 크게 잘 어, 세워온 도로이죠. 이것이 바로 네아폴리 근교의 로마 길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자, 이곳에서 드로에서 배를 타고 네아폴리로 가서 어디로요? 빌립보로 가게 되어집니다. 이것이 이 로마 유럽의 관문, 첫 문이었죠. 빌립보에서. 빌립보는 어떤 것인가? 마게도냐의 첫 성이요 로마의 식민지였다. 빌립보는 왜 회당이 없었는가? 바울은 대부분 안식일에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고 기도했다. 일반적으로 당시 유대인 남자 성이 열 명 있으면 회당을 세웠어요. 그런데 그곳에는 회당이 없었다는 거죠. 이때 강가에서 루디아를 만나게 되고 이 루디아를 통해서 교회가 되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당시 빌립보는 태역군인들을 위해서 건설된 면세도시였기 때문에 이방인들의 거주를 허락하지 않기 때문에 회당이 없었던 거예요. 이방인들이 있을 수 없었기 때문에 거할 수 없었다는 거죠. 빌립보 당시의 모습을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자, 이 빌립보에서 뭐라 했죠? 루디아를 만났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를 하고 다음 주에도 또 연결을 해서 공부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승리하시고 무더위에 또 은혜 가운데 잘 승리하는 축복의 한 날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